안녕하세요, 박성택입니다. 오늘은 클릿 페달, cleat shoes에 대해서 한 번 더 볼 텐데요. 지난번에는 시마노 슈즈하고 시마노 cleat 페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요즘에 많이들 신고 있는 그 피직, 그 이태리에서 뭐 만들어서 갖고 들어오는데 디자인도 뭐 꽤 괜찮고, 그 다음에 또 미국에서 만들어지는 그 스피드플레이 페달, 요 부분도 아주 저 반응이 좋아요. 자, 이 페달의 특징은 이제 앞면과 뒷면 양쪽 면을 같이 쓸 수 있고, 또 하나 내구성이 아주 좋고, 그 다음에 일단 무게가 가볍고, 그 다음에 이를 걷고 넣고 빼고 그 다음에 또 걸어 다니고, 요 과정이 아주 또 편해요. 그래서 walkable 기능을 갖고 있는 그 스피드플레이 페달, 그 다음에 이제 이태리사에서 만든 그 피직 R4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기본적으로 이제 그 스피드플레이 cleat을 세팅하는 과정이 일반적인 그 시마노 계열사의 어떤 그 페달 cleat하고, 그 다음에 룩 계열의 그 페달 cleat하고 약간의 차이가 나요. 먼저 이제 아예 이제 스피드플레이용 바닥을 갖고 있는 신발들이 있는데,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제 바닥에 이런 이제 플레이트를 먼저 하나 깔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cleat을 하나 더 올려야 되는데 cleat이 어디 갔습니까? 그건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볼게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센터 라인인데, 요 센터 라인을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의 발바닥, 자, 발바닥에서 가장 이제 힘을 쓸 수 있는 요 아치, 요 아치 부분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요 센터 부분하고 이제 이렇게 이제 정렬을 하는 과정을 이제 갖추어야 되는데, 혼자서도 할 수 있지만 도움을 받는 것이 조금 더 좋아요. 자, 여기서 참고 하나 하실 것은 이 센터의 위치가 내 발의 이 위치하고 항상 일치한다 라는 것은 없어요. 예를 들어서 발이 짧으신, 그러니까 발이 짧다라고 좀 이상하지만 발이 좀 작으신 분들은 내 요 발목 뼈에서부터 나가는 요 부분이 짧을 것이고, 발이 큰 사람들은 요 부분이 길 것이죠. 기신 분과 짧으신 분들의 그 힘받는 위치가 좀 틀려요. 이 부분 때문에도 조절이 필요해요. 근데 이 부분들을 조정하지 않고 나는 그냥 여기다 일반적으로 라고 생각해도 큰 문제는 없지만, 강력한 힘을 바탕으로 해서 효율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요 미세 조절도 아주 중요할 수 있어요. 요 부분에 대해서는 직접 요 그 페달을 사용하시는 분들을 맞춰주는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네. 자, 먼저 이제 그 신발을 이제 신으시고 저희가 해드리는 건데, 자, 일반적으로 이쪽에 이제 보면 그 엄지발가락에서 나오는 그 가장 넓은 부분, 일단 모지구라고도 해요. 네, 요 부분들에서 가장 큰 부분들을 잡아서 이제 센터하고 맞춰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, 발이 좀 크신 분들은 센터에서 조금 낮추고 발이 좀 작으신 분들은 센터에서 조금 높일 수 있어요. 근데 이것만 해결되느냐? 그렇지도 않아요. 페달링을 어떠한 식으로 하는지에 따라서도 cleat을 좀 앞쪽으로 놓을 수도 있고 좀 아래쪽으로 놓을 수도 있어요. 이 부분은 좀 더 복잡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 페달링 패턴과 관련된 cleat 위치 조절은 다음에 한 번 더 그 설명을 드릴게요. 요것은 다이나믹 피팅 편에서 한번 설명을 더 드릴 테니 나중에 좀 한번 보시고요. 지금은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넓은 부분을 찾으시는데, 지금 가지고 계신 이 손님분의 이게 발 사이즈가 41 사이즈 한 260 정도 돼요. 260 정도 된다 그러면은 60에서 70 정도를 표준치라고 봤을 때는 일반 요 모지구의 가장 넓은 부분하고 정렬을 시켜 주시면 돼요. 조금만 아래로 내릴게요. 잠시만요. 자, 아래로 내리실 때는 지난번에 시마노사에서 했던 것처럼 한 짝만 살짝 조여주면 좀 움직이기 편해요. 얘까지 다 풀어주면 너무 덜렁덜렁 돼서 조금 어려워요. 그래서 살짝만 조여주면 좀 빡빡하게 움직일 거예요. 자, 요 부분하고 좀 맞춰 보실게요. 자, 요 부분인가요? 맞나요? 네 정도. 네. 아까보다 살짝 내려왔네요. 자, 이 상태에서 일단 간단하게 조정을 하고, 자, 요 조정하실 때는 요 플레이트가 망가져서 좀 이렇게 토크렌치를 사용하시면 마지막 끝까지 갔을 땐 힘을 줘도 이렇게 넘어가요. 더 이상 안 돌고 넘어가는 거 보이시죠? 네. 네. 자, 이번에는 왼쪽 발 한번 보여주세요. 자, 요 부분도 마찬가지. 네, 센터를 네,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센터가 맞았네요. 박성택입니다. 아까 그 촬영하다가 좀 다 못해가지고 지금 이제 바닥 세팅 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스피드플레이 페달의 플레이트를 먼저 놓고 플레이트를 기준으로 내가 가장 힘을 쓸 수 있는 요 모지구 부분들을 찾아서 맞출 거예요. 네, 이것보다는 조금 더 낮아야겠네요. 자, 요것을 먼저 맞추고 나면, 그러니까 위아래, 그러니까 앞뒤를 맞추는 거고요. 앞뒤를 맞추고 나면 이제 좌우를 맞출 수 있는 요 페달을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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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할 수 있는 세팅을 또 필요로 하죠. 그래서 스피드 플레이는 조금 더 내 다리의 형태나 무릎의 형태, 발목의 형태에 따라서 조금 더 미세 조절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또 있어요. 자, 이것도 마찬가지 토크렌치를 써서 이제 너무 세게 조이면 요 안쪽에 받치고 있는 플라스틱이 쪼개져요. 네. 자, 잠깐 끊고 갈까요? 자, 이제 그 오른발이에요. 요거 왼발 오른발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. 바닥을 보고 이렇게 되면 요 놈이 왼발 아닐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요걸 이렇게 보고 오른발이네 라고 뒤집어서 오른발이네 라고 생각하시고, 여기도 오른쪽이네 라고 써 있어요. 자, 오른쪽이네 라고 이제 써 있는데 위는 좁고 아래는 넓어요. 그래서 요 위치를 조절을 하는데, 자, 요 위치는 허벅지의 굵기에 따라서도 좀 움직여지고, 또 무릎이 휜, 그러니까 O다리처럼 휘었거나 X다리처럼 휘었거나에 따라서도 벌어졌다가 모아졌다가 하는 부분이 필요한 세팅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두 군데에 나사가 조그만 나사들이 있는데 요 부분은 요 조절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요거는 딱 고정이 되지만 요 나사를 통해서 요 안쪽에 있는 그 스프링 역할을 하는 요 판 스프링이 있는데, 판 스프링의 위치를 조절해서 요렇게 틀지 요렇게 틀지, 그러면 페달을 기준으로 발이 요렇게 될지 요렇게 될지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요 나사가 있어요. 네. 자, 여기 있는 나사는 기본 세팅은 좀 벌어져 있거든요. 벌어져 있는 상태로는 잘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잘 안 돼. 유격이 좀 있어서 유격을 좀 줄여주는 게 처음 세팅할 때 조금 좋아요. 자, 여기 보시면 화살표가 아래 방향으로 있고, 아래 방향으로 가면 힐 아웃, 자, 요 부분이 또 화살표 위쪽으로 있는데 위쪽으로 가면 또 heel in이에요. 요 부분을 갖고 heel out. 자, 자전거가 이렇게 있으면 heel out, heel in, 요런 느낌이니까 페달을 기준으로 참고하시고요. 완전히 꽉 조여 놓으면은 조금 초심자들은 좀 불편하실 수도 있어서 약간의